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short body죠. Glass belly고 그리고 옐로우고 이름이 굉장히 많은 개체예요. 이게 뭐 피카츄라든가 뭐 아니면 몽키 바나나 이렇게 이제 이름이 굉장히 많은 개체인데 지금은 리본 개체이고요. 요거는 코이예요. 그러니까 옐로우 코이인데 아직 코에는 발색이 안 찼습니다. 유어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작은 사이즈인데 지금 현재 요만큼까지 컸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분양할 날이 그렇게 이제 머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코이에서 옐로우 코이에서 치어를 받았지만 이게 과연 코이로 몇 마리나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많이 나오진 않겠죠. 당연히 이제 해외에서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후대를 받아서 이제 F1은 이제 종으로 쓰고 지금 F2까지 내려왔는데 그래도 나쁘지는 않아요. 전부 다 short body로 나왔어요. 100% 이제 short body로 나왔고, 얘네는 알비노 인자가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알비노 개체도 있어요. 알비노 개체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도 아직은 고가로 자리 잡혀 있습니다. 이 개체 자체가 고가예요. 특히 이제 코에 노란색 코가 이제 묻어있는 개체, 이제 옐로우 코이, 그 묻어있는 개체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비싸죠. 지금 국내에 갖고 계신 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이로 이제 치어를 받았기 때문에 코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정률 잡아가려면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겠죠. 지금 영상 보고 그리고 이제 후대 받아서 이제 키워 올리고 있는데, 코에 옐로우 코로 이제 발색이 묻어 나오는 개체는 그게 많지 않을 거예요. 당연히 그런 개체들은 따로 이제 선별을 해서 이제 종으로 쓸 거고요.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코이 인자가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후대 받으시면 이 개체에서 후대를 받으시면 옐로우 코이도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옐로우 코이로 작업을 한 건 개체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C타입의 리본이죠. 리본 형태는 유어임에도 불구하고 리본 형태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그죠? 고정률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지금 어항에서 대충 떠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영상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대충 한 요 정도까지 나왔다. 요 정도 사이즈면 제가 봤을 때는 한 달 후면은 아마 분양이 시작될 거예요. 브리딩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분양이 시작될 거고, 가격대는 당연히 많이 저렴하겠죠. 브리딩 개체이다 보니까. 그리고 구피야놀자 같은 경우에는 좋은 구피를 저렴하게 분양하는 걸로 이제 유명하기 때문에 기다리시면 조금 있으면 이 개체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분양이 시작될 거예요. 그러니까 맛보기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런 개체. 그러니까 국내에서 인기가 있다라고 하는 것들은 구피야놀자에서 당연히 손을 대서 브리딩을 한다. 이 정도까지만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후대 같은 경우에는 100% short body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후대 받으셔도 크게 뭐 문제 없을 거예요. 전부 다 short body만 나오고 있으니까. 지금 영상 보셔도 보이시죠?
전부 다 short body예요. 그죠? 리본 핀도 이쁘게 잘 나왔고요. 지금도 아직 비쌀 거예요. 그죠? 수입 개체, 요 개체 이제 받아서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직도 가격대는 굉장히 높은 가격대에 속해 있다. 근데 구피야놀자에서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 많이 저렴해질 거다. 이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개체 기다리시는 분들 많아요. 기다리시는 분들 많은데 예약은 당연히 제가 안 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지금 이거 키워 올리다가 데미지를 먹어서 폭탄 맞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예약을 안 받고 있으니까요. 예약 주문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쁘죠? 이쁜데, 요 개체는 솔직히 뭐 퀄리티로 보는 게 아니라 귀여운 맛으로 그냥 키우는 그런 개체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요런 개체도 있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